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admission test 결과에 따른 1대1 맞춤 플래너 작성을 위해서 제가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했던 건 중등부였고요. 지금은 고등부용입니다. 테스트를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부 학원들 보면 그냥 느낌대로 넌 고2니까 이 책 써 이렇게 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절대 그러지 마시고 입학 테스트에 준해서 맞춤 계획표를 짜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제 앞쪽에 보면 문제지, 입학 테스트지 보면 1번부터 4번까지 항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9번부터 11번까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전체가요. 근데 4번까지 오답이 2개 이상 나왔어요. 그러면 극미세 영문장 100을 꼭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여기서 오답 2개 나왔다는 거는 애가 정말 기본 중에서 기본 정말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극미세 영문장 100 이 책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책을 네, 사용해 주시고, 사실 이 책의 본질은 물론 가장 기본적인 문장의 해석 원리를 가리키는 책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내신할 때 3단계 영작을 위해서 준비된 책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목적을 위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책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1번, 4번에서 오답이 1개 이하입니다. 오답이 1개 이하일 때는 영문장 700 기본을 사용해 주세요. 이 코스가 요 다음에 나올 코스인데요. 영문장 기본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가지고 사용해 주십시오. 이 책입니다. 그래서 요 문장은 중학교 2, 3학년 문장에다가 예비 고1 정도까지 쓸 수 있는 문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사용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요. 5번에서 8번까지입니다. 여기에는 오답이 2개 이상 나왔을 때 마찬가지 영문장 700 기본 사용해 주시고, 여기서 오답이 1개 이하다. 예, 1개 이하다. 영문장 700 심화로 도와주세요. 사실 이쪽에서 이쪽 넘어올 때 약간 간격이 있습니다. 자, 충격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좀 할만한데 딱 들어오면 아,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여기에 브릿지 하나 만들 겁니다. 브릿지. 중간에 들어갈 하나의 강좌를 만들 건데 그 전까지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약간 추상적인 지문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좀 어렵다고 하는, 요걸 보고 할 때 좀 어렵다는 학생이 있는데, 자, 견딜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문항수를 가지고 조절해서 따라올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9번에서 11번까지 오답이 없다. 이건 정말 영어 잘하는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영문장 100 고급 쪽으로 들어오게끔 해주셔야 됩니다. 이 학생은 사실적 문장은 해석이 다 가능한 학생인데 추론적 사고에서 예, 좀 일부분 막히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 학생은 영문장 100 쪽으로 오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법, 문법 파트입니다. 12번에서 14번까지 오답이 1개 이상이 나오면 극미세 영문법을 사용하도록 하십시오. 이 책은요, 초등학교 5학년에서 N수세까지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단권주의 책입니다. 그래서 한 권으로 다 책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 책입니다. 극미세 영법으로, 자, 글자 그대로 극미세, 세부사항을 극미세로 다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목차 굉장히 세부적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요걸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오답이 1개 이상이다. 자, 마찬가지 극미세 영법입니다. 제가 이제 뭐냐면 고등학교 2학년까지는 극미세 영법을 적극 추천합니다. 그래서 자, 요런 평가 나오더라도 요 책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오답 0개다. 이 학생은 실력이 문법이 굉장히 뛰어난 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0개면 영법 킬러를 사용하세요. 이 책은요, 내신을 겨냥한 것이 아니고요. 수능 문법, 네, 전문 수능 문법을 위해서 만든 책이기 때문에 고3들한테 고3 전용 책으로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그래서 요 영법 킬러 책, 요 책입니다. 여보세요. 문법을 15강 챕터로, 15챕터로 완성된 건데 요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2번부터 19번까지 해서 하나도 안 틀린 거죠? 오답 0개다. 이 학생은 명품 어법 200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문제집입니다. 네, 요것과 문법 모의고사 요걸 가지고 자, 무한대로 계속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문법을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독해력입니다. 자, 이 고등학교의 꽃이라 볼 수 있죠. 수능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독해력인데 이건 평가를 철저하게 더 철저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20번부터 33번까지 해서 오답이 7개 이상이다. 오답이 7개 이상이다 그러면 자, 극미세 리딩 스킬로 가십시오. 극미세 리딩 스킬은 사실 중등부 전용, 그 다음에 예비 고1 전용으로 만들어 놓은 수능 선행책으로 만드는 책이거든요. 네, 그래서 극미세 리딩 책입니다. 요거 굉장히 독해를 접근하는 방법을 아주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적극 추천하고요. 극미세 리딩 스킬을 과정을 빨리 극초단기로 과정을 밟고 그 다음에 리딩 스킬로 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리딩 스킬은 고등부 리딩 스킬이거든요, 이게. 자, 그래서 요 부분으로 넘어오시고요. 리딩 스킬. 자, 그 다음에 요거 통과되면 바로 추론 독해 기본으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추론 독해 기본이 자, 요 책입니다. 자, 페이지 넘어갔네요. 네. 자, 요 책인데요. 추론 독해 기본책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끝난다 해서 승반 테스트 통과됐다면 이번엔 간접적 쓰기 파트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간접적 쓰기 파트도 아이들이 1등급, 2등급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기도 한 말이죠. 이쪽 따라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통과됐을 때, 자, 물론 뭐 기본 심화가 있거든요. 요것이 기본 심화가 있고 여기도 기본 심화가 있습니다. 기본 심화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고등학교 2학년에 할지라도 이게 통과됐다면 EBS 수능 특강, 고3들이 하는 EBS 수능 특강 쪽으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총체적이죠. 총체적이죠. 굉장히 난이도 있는 지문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걸 일찍이 더 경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끝난 다음에 마찬가지 고3 커리처럼 EBS 수능 완성을 경험하셔도 좋습니다. 아무리 고1이라 할지라도 실력이 돼 있으면 따라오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0번에서 33번까지 문항에서 정리 오답 7개 이상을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에서 33번까지 해서 오답이 4개 이하다. 이 학생은 바로 금세 리딩 하지 말고 바로 리딩 스킬로 오셔서 추론 기본, 기본, 심화, EBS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쪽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오시고요. 그 다음에 22번에서 26번까지는 추론독해 기본. 얘는 이제 리딩 스킬까지도 할 필요 없는 학생입니다. 이 학생들은 자, 22번에서 26번까지 여기에 저기 빠져있네요. 그죠? 네. 자, 오답이 없는 학생이죠. 오답이 없는 학생입니다. 오답이 1개 이하. 요 학생들은 추론 기본부터 쭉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네, 커리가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는요. 오답이 없는 경우입니다. 오답이 없을 때는 얘는 바로 추론독해 심화부터 바로 들어와야 돼요. 지금 이 정도면 이 아이가 지금 현재 1등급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학생은 추론독해 심화, 간접 심화, 수특, 그 다음에 수능 완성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29번부터 31번까지 해서 오답이 1개 나왔다. 이 학생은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접쓰기, 추론독해 심화, 간접쓰기 심화, 수특, 그 다음에 EBS 완성까지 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답 0개다. 마찬가지 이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부터 33번까지 오답 0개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 이렇게 따라오십시오. 자, 그래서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자, 이게 사실 이렇습니다. EBS 관련된 거는요, 이렇습니다. 여기까지 관련된 거는 이 아웃풋입니다. 아웃풋. 아웃풋이고, 그 다음에 1대1 명품 코칭, 우리 이태완영어스쿨에 있는 컨텐츠 있죠? 네, 이런 컨텐츠들은 모두 인풋용입니다. 인풋용. 자, 이런 거 다 인풋용입니다. 여기까지가 다 인풋용이에요. 자, 우리 인풋용입니다. 그래서 학생들 대부분 인풋이 안 된 상태에서 바로 아웃풋만 한다는 거죠. 문제집 사가지고 공부한다는 거죠. 실력이 안 늘어요, 절대로. 그래서 여기서 이 부분을 인풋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EBS 관련된 책으로 수특이나 수능 완성이나 독해 연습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심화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네, 단어편입니다. 이 단어편은요, 34번에서 38번까지 해서 40개 이상의 오답이 나와요. 네, 이러면 얘는 고등학생의 실력이 아닙니다. 단어 실력이. 그래서 중등으로 다 내려와요. 중1 단어 800, 200, 또 중2 800, 중3 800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등부 어휘 테스트 실시를 권합니다. 고등학생이지만. 이 40개 이상 틀렸다면, 50개 중에서 40개 이상 틀렸다면 단어 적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중등부 단어 의심스러워요. 그래서 중등부 단어 테스트까지 실시하시라. 네, 좋아요. 다음 34번에서 38번까지 40개 이하의 오답이 있다. 그러면 이제 VOCA 7000 기본입니다. 자, 이 VOCA 7000이라는 거겠죠. 이 기본 심하니까 책이 두 권인 줄 아는데 한 권입니다. 한 권인데요. 책을 보시면 왼쪽에 보면 주 단어 있죠. 메인 단어입니다. 요것이 기본 단어입니다. 기본. 2180개입니다. 80개입니다. 표지어입니다. 표지어. 그 다음에 이 심화는 뭐냐면 오른쪽에 보면은 파생어, 동의어의 유사철자가 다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나머지 알파예요. 알파에서 합쳐서 7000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심화예요. 심화. 알파가 심화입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큰 단어부터, 네, 큰 단어부터 시작하시고요. 오른쪽에 있는 파생어는 시키지 마세요. 우리 117 사이트 보면은 기본 어휘, 파생 어휘가 본뿌리가 두 종류 되어 있습니다. 기본 어휘는 요거, 심화는 요겁니다. 그래서 여기 승반 테스트 통과되면 요거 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34에서 38번까지 오답이 5개 이하 있다. 요 학생들은 심화를 할 수 있는 이제 권한이 주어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휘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숙어입니다. 마지막이죠. 자, 숙어인데 이 숙어는 39번에서 40번까지입니다. 네, 40번까지인데 15문항, 15문항, 30문항이죠. 30문항 중에서 오답 5개 이상이 된다. 대부분일 겁니다. 대부분. 대부분 숙어가 굉장히 약해요, 아이들이. 자, 그때는 idiom 1000이라는 자, 책이 있습니다. 자, idiom 1000이라는 책이 있는데 idiom 1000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렇죠? 요걸 가지고 1000개입니다. 숙어 1000개. 1000개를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39번에서 40번까지 해서 오답이 5개 이하다. 거의 없는데 대부분 이쪽에 해당되는데요. 이 학생은 idiom 1000 플러스, 1000 플러스를 강의를 들으시고 예, 코칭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듣기입니다. 듣기는 1번부터 17번까지 해서 수능 자, 프레임입니다. 수능 프레임입니다. 예, 수능 프레임으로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17문항이 되어 있죠. 여기서 오답 2개 이상이다. 이 학생은 극미세 리스닝. 네, 극미세 리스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극미세 리스닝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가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통과됐어요. 그러면 listening skill, listening skill로서 고등부 리스닝 스킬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오답이 한 개 이하다. 그러면 listening skill로 바로 가시고 그 다음에 EBS, 그 다음에 수능 듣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예, 수능 프레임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1등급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듣기까지 정리했으니까 여기에 충실해서 맞춤 플랜을 짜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는요, 다른 코너에서도 뵙겠습니다. 네, 자, bye!